우리 지역에서 나는 제철 식재료로 밥상을 풍요롭게 채워갑니다. 로컬푸드로 로컬 셰프가 만드는 건강한 요리법, 로컬레시피. 매서운 한파를 뚫고 달려간 곳은 포항 구룡포. 시퍼런 동해가 반기는 이곳에서 어떤 로컬 레시피를 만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로컬 레시피의 박동주입니다. 아, 오늘 좀 추워가지고 제가 좀 덜덜덜덜 말고 나왔습니다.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도 제가 올해도 이 건강을 책임지는 음식들, 예, 로컬 레시피는 확실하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역시 셰프를 모셔야 되겠죠. 오늘의 셰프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선생님, 쌤이 이제 오라고 그래서 오긴 왔는데 설마 이 겨울에 바닷가일 줄이야. 설마 이 바다에서 뭐 물에 들어가가지고 뭘 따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건 아니시죠?
바닷속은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 바닷바람을 흠뻑 먹으면 포항초.
어, 어.
어, 네.
포항초? 포항초가 뭐지?
네, 이게 포항에서 자라는 토-, 포항의 특산물인데 겨울 시금치를 말해요.
응.
이게 날씨가 추워야 그 시금치의 단맛이 올라요.
아, 그래요?
겨울 다워야 되는 게 정말 겨울 다운 날씨잖아요.
아, 진짜 있을까? 파릇파릇한 시금치가?
한번 가볼까요?
어, 가, 그럼 가보죠. 밭이 있는 거죠?
네.
아, 그럼 밭에 한번 가볼까요?
네.
짜잔! 겨울에서 봄으로 순간 계절 이동을 한 듯한 착각에 빠지지는 않으셨나요? 땅은 얼어붙고 바람은 인정사정 없는 겨울에도 한껏 푸르른 포항초의 매력 발산이 시작됩니다.
이게 시금치예요?
네, 겨울에 시금, 노지 시금치.
우와, 아니 이 한파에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시금치가 밭에 있다고요?
그렇죠. 네.
<gasps> 우와, 우와, 갑자기 춥던 추위가 <laughs> 싹 살아나와. 봄을 보는 것 같아. 봄. 이야.
겨울 시금치는 좀 키가 작고 납작납작하고 오동통통해요.
응, 응. 아, 밟지 말고 조심조심 가야지.
어, 조심조심 해도 밟힌다.
아, <laughs>
포항초는 포항에서 재배되는 재래종 시금치를 말하는데요. 바닷바람을 맞고 자라서 일반 개량종 시금치에 비해 키는 작지만 단맛과 향이 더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야, 이제, 아, 이제 많이 땄으니까, 자, 이제 요리를 하러 가야 되겠는데 너무 추운데 빨리 안으로 가요.
그래, 가볼까요?
가요 이제.
아유, 아유, 가봅시다.
아유, 아유.
동해의 바닷바람이 길러낸 포항초를 필두로 구룡포 맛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먹기는 간편하고 영양은 가득한 구룡포 김밥 만들기 함께 배워봐요.
자, 드디어 저희가 이 추위를 뚫고 시금치를 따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 이제 기용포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구룡포 김밥도 아니고 기용포 김밥이에요.
좀 낯설지요?
네.
기용포는 옛날 시골 할머니들이 구룡포를 기용포, 기용포 그래요.
아,
그러니까 구룡포의 촌말을 기용포라고 해요.
아, 우리 어르신들이 이야기했던 그 이름이 기용포였군요.
네.
일반 김밥과 이 기용포 김밥이 좀 차이가 있을까요?
아, 내가 여기 오래 살다 보니까 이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을 가지고 개발을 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기용포 김밥 기대되시죠? 지금부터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뭐니 뭐니 해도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짜자잔! 저희, 저희가 이제 좀 전에 해풍을 맞은 시금치 가져왔고요.
시금치. 시금치. 네.
그 다음에 김밥이니까 김이 있어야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밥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어, 그런데 지금 밥이 지금 색깔이 초록색이에요.
파랗죠? 네. 시금치를 즙을 내서 미리 불려 놓은 거예요.
아, 시금치 밥이네요.
네.
구룡포 김밥의 맛은 포항초 김치가 좌우하게 된답니다. 포항초와 함께 고춧가루와 액젓 등 기본적인 김치 양념도 준비해주세요.
아, 그런데요, 요 재료는 좀 독특한 것 같은데요.
그렇지요.
예.
요거는 새우 젓갈하고 이제 쌀누룩으로 담은 새우장이라고 해요.
아, 새우장.
네, 그 새우의 간장게장이 아니고 새우장.
음, 음.
그 육, 그 수육이나 해 먹을 때도 써도 좋아요.
아, 그럼 이제 집에 혹시 이게 없으면은 새우 젓갈로도?
새우젓 쓰면 돼요.
아, 이게 설-, 시금치하고 궁합이 잘 맞나 봐요.
아주 잘 맞죠.
네. 그리고요, 저는 김치 담는데 감이 왜 들어가지?
어, 시금치가 염증을 잡는 그 식품이라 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게 감이 들어가면 그 효과를 배가시키는 그런 게 있죠.
아, 그러니까 시금치하고 감이 만나면은 염증에 치유하는데 효과가 있다.
염증을 잡는 효과를, 네, 네, 네.
이야, 오늘 있잖아요. 진짜 일석이조입니다. 맛있게 먹는 데다가 거기다가 건강에 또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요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네, 그렇죠.
구룡포 김밥 만들기의 첫 단계는 포항초 김치 만들기인데요. 살짝 데친 포항초에 김치 양념과 홍시를 넣고 버무려줍니다. 그리고 이때는 포항초가 흐물흐물해지지 않도록 살살 섞는 게 포인트라고 하네요.
자, 시금치 김치를 다 만들었는데요. 시금치 김치를 만들 때 그 유의할 사항이 있다면서요.
네, 시금치 나물을 하듯이 삶으면 안 되고요. 얘는 넣었다가만 꺼내야 돼요.
음. 아, 아 뜨거워 하면 건지내야 되는 거네요.
네, 그래야 김치의 식감이 있죠.
맞네. 우리가 나물 할 때는 조금 좀 삶아줘서 약간 몰캉몰캉한데 요건 거의 파릇파릇하게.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예, 김치입니다. 김치.
김치의 식감을 살려주기 위하여.
<laughs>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뿌리를 자르지 말고 그대로 살려둬야 된다면서요.
네, 이제 이 뿌리를 우리가 싹둑싹둑 자르는데 뿌리가 이렇게 몸속에 있는 요산을 없애주는 작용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게 달큰하느니 그 단맛도 올려주고요.
아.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어, 김치 만들 때 뿌리 꼭 그대로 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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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 김치를 넣어서 김밥을 만드나요?
아니, 충무김밥처럼 이제 밥 따로, 찬 따로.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이거저거 다 넣어서 마는 김밥이 아니라 밥은 따로, 차는 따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김이 이렇게 작았구나.
김이 요만한 거지. <laughs> 그렇지.
<laughs> 왜 이렇게 작은가 했었는데. 아.
구룡포 김밥에는 포항초 즙으로 지은 밥이 들어가는데요. 충무김밥처럼 한 입씩 베어먹기 좋도록 김밥을 말아줍니다. 무말랭이 어묵 무침과 구룡포의 특미 과메기가 반찬으로 올라가고요. 포항초 김치와 시래기 국까지 더해지면 짜잔! 구룡포 김밥이 완성됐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아니, 저는 김밥을 보면서 이렇게 감탄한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푸짐한 것도 처음 봤습니다.
그래요? 네, 요거는 이제 한겨울에 그 뜯어온 포항초 이제 그 시금치가 되겠고요.
음, 그렇죠.
요거는 바다에 이제 해풍을 맞은 가을 무 말랭이 어묵 무침이 될 것이고, 요거는 잘 알다시피 과메기로 만든 지예요, 지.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요거는 시금치 시래기로 만든 시금치 시래기 국.
어, 시금치도 시래기국으로 먹습니다. <laughs> 네, 자, 어쨌거나 이렇게 음, 구룡포의 모든 이 건강한 식자재가 다 한가득 모여있는 김밥이 되겠습니다.
식재료가 한가득.
아, 이제 보기도 좋은데 맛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이 순간을 위해 칼바람 맞으며 포항초를 캐왔습니다. 구룡포 김밥 드디어 맛을 보는데요. 세 가지 반찬을 곁들여 먹으니 골라 먹는 재미까지 있겠네요.
아, 좀 맵습니다. 아, 선생님 원래 매운 거예요?
매콤.
아니면 아, 약간 매콤하게?
약간 매콤하지요? 네.
아, 맞아. 충무김밥도 좀 매콤했는 것 같아요.
매콤하게.
아, 그리고 음, 어떠냐면 전체적으로 매콤하면서 달콤해요.
정신이 번쩍 들게.
그래서 이제 밥을 먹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이 겨울에 좀 뭔가 추움이, 추운 게 느껴질 때 이 매, 매운 게 들어가니까 몸에서 화끈하게 훅 열이 올라오면서 <coughs> 단맛이 다시 한번 더 기분을 좋게 이 입안을 싹 예, 돌아주는 것 같아요.
그렇나요? 화끈한 맛. 아. 아이고, 표현 정말 잘하시네.
자, 오늘 우리 셰프님께서 정말 이 독특한 우리 포항의 음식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추운데 고생 많으셨어요.
네, 맞아요. 자, 지금까지 저희는 로컬 레시피였습니다.
로컬 레시피였습니다.
한겨울에도 푸르름을 잃지 않는 포항초, 그 맛과 기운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구룡포 김밥으로 더 건강하고 더 활력 넘치는 겨울 밥상을 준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